진천 선수촌장으로 내정됐던 1984 LA올림픽 레슬링 자유형 68kg급 금메달리스트 유인탁 전북체육회 사무처장 63위 한국 스포츠의 요람을 책임지는 수장으로 최종 임명됐다. 대한체육회는 27일 신치용 진천선수촌장의 후임으로 유 처장을 선임했다고 발표했다. 유 촌장은 9월 1일 정식으로 부임해 2023년 2월까지 진천선수촌을 책임진다. 그는 레슬링에서 배출한 세 번째 선수촌장이자 첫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선수촌장으로 이름을 올리게 됐다. 지난 2월 이미 유 촌장을 적임자로 내정했던 체육회는 그가 2022 베이징 동계올림픽과 2022 항저우 아시안게임을 앞두고 국가대표 선수단 관리와 경기력 강화에 능동적으로 대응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유 촌장은 한국 레슬링을 대표하는 인물이다. 1976 몬트리올 올림픽에서 양정모의 한국의 첫 금메달을 돕는 연습 파트너였던 그는 1984 LA올림픽에서 당당히 주연으로 거듭났다. 유 촌장은 개최국 미국의 앤드류 레인과 맞선 결승전에서 5대5로 비겼으나 더 큰 기술을 성공한 선수가 승리한다는 규정에 따라 금메달을 목에 걸었다. 금메달을 위해 온 몸을 내던졌던 유 내정자가 극심한 허리 통증으로 휠체어에 의지해 시상식에 나타난 장면은 LA올림픽 최고의 하이라이트이기도 했다. 유 촌장은 유 내정자는 이후 1997년부터 3년간 레슬링 대표팀 감독을 맡았고 전주대 객원교수를 거쳐 전라북도 체육회 사무처장을 역임했다. 유 촌장은 체육회를 통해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최초로 선수촌장이 돼 책임감이 크고 올림픽 결승전 못지않게 가슴이 뛰고 설렌다고 벅찬 소회를 밝혔다. 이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19 상황을 지켜봐야겠지만 국가대표 선수들에게 국내외 전지훈련을 통해 상대 선수들의 장단점을 분석할 기회를 제공하고 선수촌의 최종 목표는 경기력 향상인 만큼 이 부분에 주안점을 두고 선수촌을 합리적으로 운영하겠다고 포부를 전했다.